예, 반갑습니다. 구백칠십일 번. 구백칠십일 번 문제를 여러분이 이해하고 그 다음에 학교 친구들한테, 친구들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까지 된다면 제한된 범위에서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그 문제 유형은 여러분이 짱이야. 음, 그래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한된 범위 안에서 이 차 부등식이 성립할 때는 그런 문제들은 대칭축과 X축의 위치, 그렇지. 그래, 영보다 크면 X축 위에 있어야 되고 영이면 X축에 있는 거고 영보다 작으면 X축 아래에 있는 거지. 이 두 가지만 더 첨가하면 되겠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차 함수 에프엑스는 그렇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오라는 이 차 함수식이고, 지엑스라는 함수식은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그렇지? 아, 플러스 이 에이엑스구나. 플러스 삼 에이, 그렇지? 이 두 함수식에 대해서 제한 조건 x는 영과 삼 사이네. 그렇지? 이 제한된 범위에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큰, 클 때, 이놈이 항상 성립할 때 실수 a 값을 구하라고 했네. 그렇지? 실수 a 값, a의 범위. 항상 문제가 조금 뭔가 낯설면 이렇게 문제를 좀 쓰면서 말로 읽어봐. 알았지 우리 친구들? 유형도 암기해야지. 풀이법을 먼저 이해는 하겠지만. 그렇지? 그럼 먼저 첫 번째 뭐 해야 되냐면 어 이것이 이쁘게 적어야 되겠지. 그렇지? 이쁘게 적자고 친구들. 에프엑스가 뭔데? 이놈이지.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이 에이 빼기 오. 지엑스가 뭔데? 이놈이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삼 에이. 어, 이 식 너무 어색하지? 우린 뭐가 익숙해? 그렇지. 영꼴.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럼 다 이항하고 싶은 충동에 빡 들어야지. 본능이. 늘 이거였잖아 우리 지금. 그렇지. 우리가 아는 식으로 고쳐나가란 말이야. 오케이? 이항하면 우리 친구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그렇지? 어, 내가 이 에이 제곱이지? 음, 어쩐지 좀 기분이 더러웠어. <laughs> 이 에이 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 자, 먼저 여기까지 했어. 이제 이거 고민하자. 고민, 고민. 오케이. 제한된 범위 안에서, 그렇지? 영보다 커야 되잖아. 그렇지? 오케이. 그럼 제한된 범위가 나오고 이 차 부등식이 나왔어. 두 가지 포인트 뭐야? 대칭축. 대칭축. 대칭축은 우리 친구들 공식 어떻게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라고 했지? 이때 A는 이 에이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알고 있죠? 이 A는 최고차항 계수. 그렇지? 이가 되지. 그렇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꼼꼼하게. B는 어떻게 돼? 일 차의 계수 마이너스 사 에이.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고 이, 사 약분되네. 고로 대칭축은 A가 되겠어. X는 A. 창피하니까 지울게. 자, 창피해. 음, x는 a가 돼. 오케이. 두 번째 뭐야? x축의 이치. x축의 이치. 이 이 차 부는 영보다 크죠? 그럼 x축 위에 있어야 되지. 그렇지. 그래 안 그래? x축 위에 있어야지. 그렇지? 됐나 우리 친구들? 이 x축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 제한된 범위가 x축 위에 있죠. 위에. 그렇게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면 되겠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그래프의 개형 몇 개 그려야 되지? 항상 몇 개였어? 세 개였죠, 우리 친구들. 어허, 하나, 두식이, 석상. 그렇지? 무슨 축 대칭축 x는 a, 무슨 축 대칭축 x는 a, 무슨 축 대칭축 x는 a. 그래서 이 제한된 범위가, 이 제한된 범위가 대칭축 왼쪽에 있을 때와 이 사이에 있을 때, 그리고 오른쪽에 있을 때, 이 세 가지, 몇 가지? 세 가지. 그래서 그다음에 얘가 왼쪽에 있을 때 영과, 아, 죄송합니다. 삼이 오른쪽에 있어야지. 오, 그렇지? 이렇게. 오케이? 됐니? 또는 이 사이에 있을 때. 오케이? 뭐 삼이 위에 있고 영이 아래에 있고 영이 위에 있고 삼이 아래에 있고 상관없어요, 우리 친구들. 개형이니까. 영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 제한된 범위가. 됐니? 항상 큰 수가 오른쪽에 있는 거지? 오케이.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이 경우는 우리 친구들 A가, 이 경우는 A가 삼보다 오른쪽에 삼보다 클 경우지, 그렇지? 어, 이놈은 A가 영과 삼 사이일 때지, 그렇지? 이놈의 A는 그렇지? 영보다 왼쪽 작을 쪽이지? 이 경우가 되겠어. 됐니? 어, 그래. 그럼 해보자고 친구들. 네, 맞아, 뭐야? X축의 위치 위에 있어야 되잖아. 위에. 이렇게 있어야지. 위에 있어야지. 영과 삼이 여기 이놈이 항상 성립하는 이 범위만. 그래서 이 삼이 영보다 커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 식, 이 식을 뭐라고 하지? 우리 친구들 뭐라고 할까? 여러분 좋아하는 문자 뭐야? 뭐 H 할까? H 하이 에이치엑스 할까? 그러면 에이치 삼 값이, 에이치 삼 값이 영보다 커야 되겠지. 됐니 우리 친구들? 영, 에이치 영 값은 무조건 삼보다 위에 있으니까 볼 필요 없죠. 이놈이 양수면, 양수이면 영은 저절로 양수가 되니까. 오케이? 자, 이 경우는 어떻게 돼? 음. X축 위에 있, 이 범위가 X축 위에 있어야 되니까. 어, 여기, 여기네. 이놈만 양수가 되면 되네. 그럼 저절로 영하고 삼은 양수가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H, A 값이 영보다 크면 돼. 되니 우리 친구들? X축 위에 있어야 돼. 영과 삼 이 그래프가 제한된 범위. 그러면 에이치 영 값이, 에이치 영 값이 영보다 크면 되지. 됐습니까? 그래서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보면 되겠다. 오케이? 설계 다 됐어? 이제, 이제는 연산이네. 이제 삼을 대입하자. 삼, 삼, 구. 그러면 열여덟. 삼 대입하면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빼기 오는 영보다 크다. 그러면 내림차순으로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십삼이나 우리 친구들 음, 음.
그러면 인수분해가 상큼하게 되지 우리 친구들. 음, 마이너스 십삼 마이너스 일. 그럼 이놈이 영이 되는 a 값은 우리 친구들 이분의 십삼이고 이놈이 영이 되는 x값 일이지. 크니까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죠. 작작 크크. 그러면 작은 것보다 작고 또는 큰 것보다 크다. 여기서 수도, 왜 수도해요 선생님? a가 삼보다 클 때 이 그래프의 개형이 나온 거잖아. 그렇지? 이 둘의 공통된 범위 아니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공통된 범위 뭐야? 이놈이죠? 그렇죠? 삼보다 커야 되니까 이놈이잖아. 그렇지? 그래서 답은 a는 이분의 십삼보다 클 때 이가 하나 나오네. 됐습니까? 예. 그냥 이거 하자 우리 친구들. 이 둘의 공통된 범위. 오케이? 이 경우 하자. A 집어넣자 x에다가. 그러면 이에이 제곱 마이, a 넣자 x에다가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 플러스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빼기 오는 영보다 크다. 그럼 최고차수 음. 어 사라지네. 생유. 그럼 이것만 남네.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오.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에이 오. 양변에 마이너스로 곱하면 나누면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삼분의 오. 그럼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작아야 되지. 근데 이 a의 조건은 영과 삼 사이였잖아. 영과 삼 사이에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작은 수가 있습니까? 없죠. 이 경우는 존재하지 않네. 항상 성립하지는 않네요. 됐나요 우리 친구들? 예. 이 경우는 안 돼. 됐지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이 경우 보자 우리 친구들. 아우 힘들어. 영을 넣어 x에다. 영, 영. 상수항만 남겠네. 그렇지. 그래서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커야 되지. 인수분해가 상큼하게 되지 우리 친구들? 어 어떻게 돼요? 음, 잘 안되나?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 이렇게 상큼하게 되네. 그럼 이놈이 영이 되는 a 값은 얼마야 우리 친구들? 이분의 오고 이놈이 영이 되는 x값, a 값은 마이너스 일이지. 근데 크니까 우리 친구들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커야 돼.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작작 크크. 이 둘의 공통된 범위 a가 영보다 작아야 되지. 그럼 이게 영보다 크니까 안 되지. 이 경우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이분의 십삼보다 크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또는 꼼꼼하게 이게 답이 되겠다. 오케이? 항상 제한된 범위에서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는 조건들은 대칭축과 x축의 위치로 왔다리 갔다리 이 두 가지를 포인트 포인트 두면 돼. 영보다 크면 그렇지, 이 제한된 범위가 함수값이 x축 이에 있어야 되고 영보다 작으면 제한된 범위가 x축 아래에 있어야 되고. 오케이? 그 다음에 등호가 들어가면 x축과도 봐야 되겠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항상 이거 꼼꼼하게 공부하시고 친구들한테 럭셔리하게 한번 설명해봐. 여러분은 짱이 될 거야. 죄송합니다. 예.